안녕하십니까? 생성형 AI 뤼튼을 활용한 학생 참여형 문법 수업의 사례를 소개할 저는 가평 미원초등학교 교사 유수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국어 수업을 해보았는데요. 국어 수업에 격근리를 써요 라고 하는 단원을 다루어 봤습니다. 이 단원의 핵심적인 성취 기준은 문장 성분을 이해하고 호응관계가 올바른 문장을 구성한다. 그래서 이 호응관계를 이해하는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수업을 했고요. 이때 학생들이 이 호응관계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직접 문제를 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런데 그 문제를 내는 과정에서 문장들을 직접 만들게 되면 그럼 시간이 너무 오래 소요가 되겠다. 달성할 수 있는 학습 목표에 비해서 들이는 시간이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때 문제를 만드는 과정에 저는 이 생성형 AI 뤼튼을 활용하고자 했습니다. 자, 이 그럼 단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으로 와볼게요. 일단은 총 두 차시로 이루어지는데 여기 지도안으로 제가 공유하는 차시는 한 개의 차시입니다. 첫 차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들이 문장 성분에 대해 가지고 전 차시에서 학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잘 알고 있는지 문장의 호응에 대한 퀴즈를 풀게 되고요. 그럼 학생들이 지금 어느 정도는 문장의 호응에 관해서 알고 있다. 조금 잘 모르는 학생들은 이때 좀 눈여겨본 다음에 순회 지도를 통해서 좀 더 도와주곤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개 단계로 들어가서요. 소설 생성하기가 되는데요. 이때는 뤼튼을 이용해서 소설을 썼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프롬프트에 입력해서 5문장짜리 소설을 작성하게 했습니다. 이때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주었는데요. 어떤 페르소나를 입력해야 한다. 그리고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내용을 하고 있는지 그 맥락을 설명해 주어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것을 조건으로 충분히 알려주어야 한다. 라는 등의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입력했었던 프롬프트를 같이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학생은 이런 식으로 입력했습니다. 당신은 10년차 작가입니다. 라고 하는 프롬프트를 주었고요. 그래서 10줄만 써서 소설책을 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주제도 자유롭게 정하라고 했습니다. 우정과 모험. 그리고 대상 독자까지 제가 알려주지는 않았지만 대상 독자까지 이렇게 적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소설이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 소설을 만들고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만든 소설에서 잘못된 문장을 만드는 과정으로 넘어갔습니다. 생성한 소설에 있는 문장들 속에서 우리가 단원에서 다루었던 문장 성분의 호응들이, 그 호응들이 잘못된 문장을 만드는 것이죠. 생성형 AI 뤼튼을 통해서 만들어진 소설 문장 안에서 수정을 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자기가 만든 소설이기도 하고, 그리고 직접 문제를 내기도 하고, 자기가 주체적으로 지금 참여해온 과정이기 때문에 더 즐겁게 몰입하면서 활동을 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랑 살짝 차이가 있어요. 제가 지도안에는 지금 5줄짜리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네, 이거는 저의 시행착오를 반영한 <laughs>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제가 10줄짜리 문장으로 했더니 뤼튼에서 좀 지나치게 많은 문장으로 생성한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10줄로 하니까 학생들이 학습 목표를 충분히 습득하는 데 시간을 들이기보다는 길게 늘어진 문장을 읽는 데 시간을 너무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5줄짜리로 제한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잘못된 문장을 만들고, 그리고 교사는 학생들이 언제든 다시 보고 참고할 수 있도록 교과서를 꺼내 놓으라고 지도하였고요. 그리고 칠판에는 이 문장 성분의 내용을 적어 주었습니다. 자, 학생들은 그러면 이제 문장 성분의 호응 관계를 보면서 문장을 수정하는 것이죠. 자, 근데 이때 학생들이 자신이 알고 있는 문법을 가지고 그리고 문법을 깊이 있게 알고 있지 않다 보니까 잦은 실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오개념들을 교정해주는 작업도 이 단계에서 교사가 순회를 하면서 지도를 해주었습니다. 학생들이 오류 문제를 제작하는 과정까지 마친 다음에 자신이 만든 문제를 다시 한번 확인한 후에 패들렛에 업로드하도록 지도했습니다. 자, 이때 이런 식으로 패들렛에 업로드하게 했고요. 학생들은 각 조별로 자기의 조에 들어가서 자신의 작품을 업로드하였습니다. 활동지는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잘못된 소설 쓰기 상호평가였고요. 학생들이 최소한 3명의 학생들한테 소설에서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고 고쳐 쓴 후에 그 작가님에게 사인을 받는 그 과정으로 이 활동을 이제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최소한 2개씩은 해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과정이 기능들은 사실 크게 들어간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뤼튼으로 어떻게 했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뤼튼 들어가 볼게요. 자, 뤼튼은요, 구글 검색창에다가 뤼튼이라고 검색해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냥 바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뤼튼이라고 쳤을 때 가장 위에 나오는 이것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이것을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뤼튼을 이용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초등의 경우에는 뤼튼을 기본적으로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학생이 이용하는 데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단 학부모의 동의를 받으면 초등학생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뤼튼을 이용하기 전에 학부모 동의를 받았고요. 그래서 이용 동의를 받은 후에 구글로 소셜 로그인을 하게 했는데요. 이제 보호자 인증을 받으라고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스에서 QR코드 인증을 실행을 했고요. 이때 QR코드 인증은 선생님의 핸드폰으로 패스 앱을 여신 다음에 QR코드 찍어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금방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사전 작업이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에서 그 검색창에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좌측에 보시면은 AI 과제와 업무가 있습니다. 여기서 AI 검색, AI 이미지, AI 과제와 업무가 있는데 저는 AI 과제와 업무에서 작업을 시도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입력을 하는 거죠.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러면 네, 이렇게 뤼튼이 써준 소설을 가지고 와서 학생들이 패들렛에다가 공유를 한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5문장 정도 생성하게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학생들에게 2문장에서 3문장 정도 오류가 있는 문장을 이 안에서 수정해가지고 만들라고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흥미를 가지고 있는 재미있는 소설을 만드는 과제를 주면서 이 학습 목표에 참여를 시키고요. 그리고 직접 문제를 만들라고 하는 활동을 통해서 더욱 활동에 몰입하면서 학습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해보았습니다. 생성형 AI 뤼튼이 이 과정에서 그 역할을 톡톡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도 생성형 AI를 학생이 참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효과적으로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